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하루를 시작하면서 말씀 앞에 앉았습니다. 주의 능력이, 성령의 권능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말씀의 능력을 알게 해주시고, 이 말씀이 지혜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이 말씀이 주신 참 기쁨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살게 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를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백 세 곧 홍수 후 이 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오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박삿은 삼십오 세에 셀라를 낳고, 셀라를 낳은 후에 사백삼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삼십 세에 에벨을 낳고, 에벨을 낳은 후에 사백삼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삼십사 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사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삼십 세에 르우를 낳았고, 르우를 낳은 후에 이백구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르우는 삼십이 세에 스룩을 낳았고, 스룩을 낳은 후에 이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스룩은 삼십 세에 나홀을 낳았고, 나홀을 낳은 후에 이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홀은 이십구 세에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후에 백십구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칠십 세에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오늘 말씀은 또 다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른 이야기를 뭐라 그랬냐면 족보다 이런 말을 했어요. 대략이다. 근데 이것은 단순히 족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이야기를 쓰는 겁니다. 물론 거기에 이제 사람들 낳고 죽고 누가 누가 이런 족보 얘기가 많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단순히 족보, 이건 이것이 족보다, 족보를 말하기보다는 그 사람들의 전체적인 이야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창세기에서 각 이야기의 내용을 구분하는 구분이라고 했습니다. 족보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 히브리 원문으로는 톨레돗이다. 톨레돗. 여호와 하와의 족보다, 아담의 족보, 아담의 족보다, 노아의 족보다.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오늘도 이제 셈의 족보는 이렇게 나옵니다. 자, 셈의 족보는 이러하다. 그렇게 말했는데 이 세, 셈은 홍수 때에, 홍수에 이제 살아남은 노아의 세 아들 가운데에 장남입니다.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그러면서 이제 셈의 족보를 따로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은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실 그 이스라엘로 연결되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나타날 그 라인의 그 조상입니다. 그래서 그 라인의 조상을 지금 따로 또 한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겠습니다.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백 세 곧 홍수 후 이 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백 세, 백 세 홍수 이 년에, 홍수를 지나서 이 년에 아르박삿을 낳았습니다. 아르박삿뿐만 아니라 다른 아들도 있었지요. 이제 여기에 라인, 그 장남의 라인, 그리고 장남뿐만 아니라 어떤 경우에는 장남이 아니지만은 라인, 그 어, 메시아의 라인이 연결된 어, 그 아들의 이름을 썼습니다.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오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자, 여기 보면 이제 <clears throat> 요 전에 나와있던 아, 야벳이나 삼의 족보에서처럼 나왔던 그런 그 내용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무엇을 낳은 후에 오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다, 이런 내용을 썼습니다. 근데 그 전에는 지금 그 십 장에 있던, 어, 다른 그 아들들의 얘기는 그냥 누가 누구를 낳았고 누가 누구를 낳았고 누가 누구를 낳았고 이런, 어, 자세한 내용 없이 그냥 누가 누구를 낳았다는 그 전체 이어지는 것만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지금 이 셈의 족보에서는 몇 세에 몇 살 때 첫 아이를 낳았고, 그 다음에 그 아이를 낳은 후 얼마를 지내며 자녀를 낳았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이 <clears throat> 특별히 하나님의 그 씨의 라인들, 하나님의 메시아의 라인, 이스라엘 라인에 대해서는 그들이 어떻게 지냈으며 또 그들이 어떻게 많은 자손들이 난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특별한 대우를 한 것이죠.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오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다. 오백 년 동안 계속해서 자녀를 낳았다는 것입니다.
자, 아르박삿은 삼십오 세에 셀라를 낳았고, 자, 이제 셈의 아들인 아르박삿은 삼십오 세에 셀라를 낳았다. 자, 우리 이제 보지만은 요전 앞에, 앞에만 보더라도 셈이 백 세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아르박삿은 삼십오 세에 첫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첫 아들을 낳은 그 나이가 굉장히 젊어졌습니다. 대부분 그 후에는 뭐 백 세 이후에 뭐 이백 세, 삼백 세 막 그러면서, 어, 한참, 어, 후에 아주 많은 세월 지난 후에 백 세 이후에 이렇게 자녀를 낳았는데, 이제 아르박삿에서부터 삼십오 세에 굉장히 이른 나이에 요즘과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요즘 삼십오 세에 셀라를 낳았다. 굉장히 그 자녀를 처음 낳은 그 기간이 그 처음 나이가 젊어졌습니다. 네, 그것에 대한 설명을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셀라를 낳은 후에 삼, 사백삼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자, 셀라가, 아, 이제 그 아르박삿이 셀라를 첫 아들을 낳은 후에 사백삼 년, 여기도 굉장히 이제 그 수명이 줄어들기를 시작합니다. 사백삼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다는 것은 사백삼 년 동안 사, 그 첫 아들을 낳은 다음에 사백삼 년이 지나서, 어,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 아들 낳고 그때 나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사백삼 년을, 사백삼 년을 지나면서 또 자녀를 낳았다. 아들도 낳고 딸들도 낳고 그러면서 이제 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낳았던 그 아들 낳은 그 해와 그리고 산 날 합치면 이제 그 사람의 전체 수명이 되겠지요. 근데 그 전체 수명이 이제 보면은 사백삼 년이었어요. 그리고 그 전에 이 셀라가 삼십오 세에 아이를 낳았으니까 삼십오 세를 여기다 더해주면은 삼 년에 삼십오 세, 사백삼십팔 년, 사백삼십팔 년밖에 못 살았어요. 사백삼십팔 년. 그러니까 전체 수명이 이제 오백 살 이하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나이도 굉장히 수명이, 전체 수명이 줄어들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면 셀라는 센사 다음 봅니다. 그 아들입니다. 셀라는 삼십 세에 에벨을 낳았고, 자, 삼십 세에 굉장히 젊어진 나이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에벨을 낳았고 또 에벨을 낳은 후에 사백삼, 사백삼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또 같이 사백 년대로 삼십 세에 사백삼 년, 사백사, 사백삼십삼 년을 살았거든요. 이렇게 그 날, 그 전체 수명이 확 줄어들, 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 에벨의 경우에도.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에벨은 삼십사 세에 벨렉을 낳았고, 삼십사 세에 에벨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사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삼십사 세 사백삼십 년, 여기도 뭐 사백 년대 중반 정도, 사백오십, 오륙십 년 정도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 홍수 후에 사람들의 수명이 굉장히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벨렉은 삼십 세에 루우를 낳았고, 루우를 낳은 후에 이백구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이번에는 또 루우라는 사람을 낳았는데, 벨렉은 루우를 낳았는데, 루우를 낳았을 뿐만 아니라 이제 그 마에 이제 그 외에도 많은 이백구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첫 번째 단, 첫 번째 자녀를 낳은 그 해에다 그 다음에 이제 산 후에 산 날짜를 더했습니다. 근데 그 날짜가 이백구 년입니다. 그러니까 삼십 세 이백구 년이니까 이백삼십구 년을 산 것이죠. 여기 보면 이제 루우를 그 다음부터 벌써 이제 또 훨씬 더 이백 년, 그러니까 이백 년대입니다. 삼백 년 이하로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사람 수명이 굉장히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루우는 삼십이 세에 스룩을 낳고 거의 이제 삼십 대 초반에 첫 번째 자녀를 낳은 것이 이제 정해졌습니다. 스룩을 낳은 후에 이백칠 년을 지내며 이백칠 년입니다. 거의 이백 년대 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백 년대 이백오십 년 이후에 떨어졌습니다. 스룩은 삼십 세에 나홀을 낳고 나홀을 낳은 후에 이백 년을 지내며, 이 사람도 이제 쭉 나홀을 낳은 후에 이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거의 이백 대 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나홀은 이십구 세에, 나 처음으로 나홀이 이십구 세, 이십 대 후반에 이제 나홀은 자녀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후 백십구 년, 백십구 년입니다. 그래서 이십구에서 백십구 년 하면은, 어, <clears throat> 사십, 아, 삼십팔 년이군요. 백삼십팔 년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아, 지금 장수한 사람들이, 아, 백 세 초반이니까 아마 이제 거의 비슷하게 이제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데라를, 데라는 칠십 세에 아브라함과 나를 하나 낳았더라. 데라는 칠십 세에, 아, 데라는 이제 조금 뒤에 이제 좀 나이 들어서 이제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나를 낳았더라. 오늘 이 말씀은 그 셈의 후예입니다. 셈의 족보입니다. 셈의 톨레도트입니다. 네, 그거는 셈으로 시작해서 이제 메시아가 되는 메시아가 나올 그 라인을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결국 데라 나오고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일 장의 끝에 이제 가면은 다음 한번 우리 이 데라의 족보가 한 번 더 나오고, 그런 다음에 이제 십이 장으로 넘어가는데, 십이 장이 바로 아브라함을 선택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으로 선택되고 아브라함을 거쳐서 이제 이스라엘이 생성되는 좁아지는 과정을 거치는 것입니다. 전체 세계에 하나님께서 세계를 창조하시고 전 세계 홍수의 전 세계의 그 인종을 다 이렇게 나누어서 거치게 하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전체에 관심이 있다가 이제 셈의 후예로 가다가 이제 셈의 후예 중에서도 아브라함의 후예로, 아브라함이 이제 나중에 아브라함으로 바뀌죠. 그래서 아브라함 후예로 와서 이제 아브라함부터는 아브라함의 그 족속, 아브라함의 후예 이스라엘입니다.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진 그 이삭의 후예, 그리고 성경에 이제 중심이 되고 있는, 이야기의 중심이 되고 있는 그 라인으로 쭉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 세계로 갔다가 이제 한 선택된 백성으로 나오다가 다시 이제 신약에 와서 전체로 넓어집니다. 그래서 구속사가, 구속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역사가 전체 창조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그 전체 창조된 그 인류와 또 이 세계를 구원하시기 위한 방식으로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그다음에 그 안에서 또 전체 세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메시아가 오는 이런 과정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사람들의 수명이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거의 이제 데라의 경우에는 백삼십 세대, 백삼십 대 후반, 후반 이렇게 줄어들었거든요. 왜 이렇게 됐는가? 자, 여기 된 이유는 가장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홍수 후에 지구의 환경이, 사람들이 살고 있는 환경이 너무 안 좋아져서 그것이 사람들의 수명을 이렇게 어, 어, 짧게 만들었다. 아마 그것도 어느 정도 아, 뭐 전혀 완전히 잘못됐다고 보기는 어렵겠습니다. 그런 요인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요인은 그런 또 환경적인 요인보다는 사람들의 유전인자의 변형입니다. 변형. 사람들이 이제 후, 그 창조 후에 부패했고 타락을 했고, 그 타락한 그 인간은 이제 이 안에서 유전인자가 변해, 변화하면서 우리가 어떤 그 새로운 변화들이 나타나는 그런 몸을 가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제 다른 그 족속들은 다, 다른 사람들은 다 죽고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만 살아났었는데, 이제 마찬가지로 노아와 노아 가족들로 시작된 전체 인류도 그 타락의 결과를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저희가 병을 얻습니다. 병을 갖습니다. 그 병의 원인이 뭡니까? 물론 환경적인 뭐 여러 명이 있지만 결국은 그런 암이나 뭐 무슨 것들이 우리 안에 유전자의 변이입니다. 어떤 우리 세포의 변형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mutation이라 그럽니다. 변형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병도 나타나고 사람 그것이 정신적으로도 나타나고 육체적으로도 나타나고 그렇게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처음에 사람 살았던 그런 유전적인 그 변형들이 그 육체적으로 뭐 정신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유전적인 변형들이 아주 좀 서서히 나타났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것이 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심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이렇게 우리 현재 세계를 봅니다. 현재 세계에 이렇게 병이 많고 또 정신적인 문제들이 많고 하는 것들 이유가 뭐겠습니까? 단순히 우리가 그냥 외적인 어떤 요인에 의해서 그렇게 됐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타락한 본성과 타락한 육신과 타락한 그런 전체 원죄의 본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몸 안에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창조했던 것들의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변화들이 사람들에게 나타나서 어떤 뭐 유전된 병도 나타나고 또 개인적으로 나타났을 때, 이 세상 살게 됐을 때 또 어떤 이 변화가 나타나고 그래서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그런 일들이 나타납니다. 또 우리가 정상적이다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들, 그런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도 단순히 그냥 우리가 저 사람은 나쁘다 이렇게 볼 수 없는 것들이 물론 이제 그렇게 나타나는 것이 정상적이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타락한 인간에게서 나타나는 유전적인 변형들입니다. 세포 안에서 나타나고 우리 그런 어떤 어, 기관들에서 나타나는 유전적인 변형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 안에 그 유전적인 변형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서 인간이 이렇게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지금 이제 그것이 가속화돼 가지고 지금 더 많은 그런 그 유전적인 변형들이 일어나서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는 겁니다. 앞으로는 더 심할 것입니다. 이제 그것이 더 심해져 종말이 갈수록 이제 유전적인 변이가 계속 더 이루어지고 더 일어나면서 더군다나 이제 좋은 유전질자보다 안 좋은 유전질자를 가진 그런 것들이 우성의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더 많이 살아나가지고 이제 이 세상은 더욱더 그런 것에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환경을 어떻게 개선하면 더 좋아질 것이냐, 이런 것은 우리의 그냥 희망사항일 뿐입니다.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 가지고 있었던 그 유전적인 변형들이 계속 나타나서 사람들의 상황은 외부의 환경이 아니라 내부에서 이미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법으로 그것을 강제로 막는다 할지라도 사회적인 제도를 만든다 할지라도 그것이 가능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종말이라는 것이 거기 이렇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단순히 병이 어떤 어, 환경적인 요인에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있는 타락의 본성 가운데 타락의 본성을 타고난 인간에 나타난 것이고 그 어, 유전, 유전의 변형이 더욱더 심하게 안 좋은 쪽으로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인류에 대한 희망은 사실 없는 것입니다. 없다기보다 이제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하며 사느냐 하는 것이 인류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이 유의술이 발달하고 기술이 발달하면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냐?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면 더 많은 것이 나타나고 더 안 좋아지는 것을 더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치유하기 위해서, 고치기 위해서, 사람을 교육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을 할 것이지만, 그리고 많은 성과도 있을 것이지만 더 심하게 악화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앞으로 인류가 겪게 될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것으로부터 구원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새롭게 회복하시고 우리를 새로운 몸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그런 유전적인 변형이 일어날 수 없는 그런 부활체로 만든 겁니다. 그런 몸을 가지고 우리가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절대로 쉽게 여길 문제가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되고 있는 현실들인 것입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나타난 이런 인간에게 있는 유전적인 변형들이 우리에게서 나타나지만, 그러나 그것을 극복해가면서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우리 인간에 대한 뜻을 알고 겸손하게 우리가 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 인류에게 있는 앞날이 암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 하여금 살게 할 것이고, 우리 하여금 기쁨을 얻게 할 것이고, 극복하게 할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간의 본성 안에 있는 모든 것들 안에서 우리가 자유롭지 못한 것을 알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 구원만이 우리를 기쁘고 즐겁게 할 것이고 새로운 몸을 갖게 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구원 안에서 참 기쁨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